히브리서 2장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자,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자, 우리 주님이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자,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라, 자, 누구를 붙잡아 주시려고요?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의 씨를 붙들어 주려 하심이다라고 히브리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잡아 주는 것을, 자, 히브리서 2장 3절에는 큰 구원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구원은 어느 날 갑자기 온 것이 아니라, 자, 언제 시작되었다 그랬어요? 히브리서 1장 1절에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모양으로 오랜 시간 동안 우리 조상들에게 뭐 하셨다고요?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오늘 이 조상이라고 하는 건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구약에 있는 성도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랫동안 선지자들을 통해 전하였다. 그런데 오늘 이 마지막 날에는, 자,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히브리서 2장 이전에는 이 마지막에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어떤 시대라는 거예요? 마지막 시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우리가 자꾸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을 자꾸 마귀 사단이 이단 사이비들이 종말의 때라고 종말의 때라고 많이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어? 여러분 이거에 조심해야 돼. 이거 속으면 안 된다. 종말의 때니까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성경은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뭐가 선포되었다는 거예요? 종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종말을 사는 거고, 어? 내일을 살아도 종말이에요. 다 종말이에요. 그래서 2장 2절에 뭐예요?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셨다. 그 마지막. 그러니까 자, 이단 사이비들이 또다시 뭐라 그래요? 자기들이 구원자이고 자기들이 메시아이고 별놈의 사이비들이 많이 있잖아요, 지금. 전에 제가 뒤에 이거 저 뒤에 갖다 놨거든요. 감리교에서 말하는 이단들. 뭐 한번 잘 참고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지금 심각한 게 뭐냐면 우리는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의 증인을 이단이라고 말하지만 세상 사람들은요, 교회나 신천지나 여호와 다 똑같이 본다니까. 별 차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심각한 거예요. 이게 기독교가, 자, 어제도 수요일날 말씀드렸죠. 기독교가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사모님이 오셨으니까. 기독교는요, 한자로 그리스도교라는 것을 기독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것은 뭘 믿는 거예요? 교회, 어떤 분이 종교가 무엇이에요? 전 교회 믿어요 그래요. 정말 그 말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교회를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린 누구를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한자로 뭐라? 기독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그리스도가 뭐예요? 마지막 메시아라는 거야. 그분이 유일한 구원자라는 거야. 더 이상 다른 어떤 것이 필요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더 이상 닫혀있는 계시예요. 닫혀있는. 열릴 수가 없는 거예요. 또 다른 성경을 내놓으면 그게 사이비 이단이란 말이에요. 몰몬교, 여호와 증인, 이들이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 우리랑 똑같은 성경을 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똑같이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에게 자, 우리가 어떻게 진리라는 것을 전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디모데후서에, 디모데전서에 말씀한 것처럼 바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자, 바울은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자, 여기서 중요한 게 긍휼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다른 종교들은 다 자기들이 업을 쌓아야 되고 선을 쌓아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만 구원을 받는다고 말한다고요. 그럼 왜 이게 중요하냐? 그래야 네가 열심히 해, 네가 구원받아. 그러니까 너 나한테 잘해야 돼. 조정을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 내가 죄인 중에 괴수인데 내가 열심히 해서 죄를 벗었어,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내가 긍휼을 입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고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인 거예요. 그럼 내가 이렇게 긍휼을 입은 까닭은 무엇 때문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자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그러니까 내가 예수께 먼저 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뭐 하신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자기를 찾아오셨고 자기에게 뭐였어요? 오래 참아주셨대. 그러니까 바울이 그 죄를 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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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얼만큼 됐을 때 죄인 중에 괴수가 되는 그때도 예수님 뭐 하신 거야? 오래 참으신 거야. 그러면 바울이 그렇게 죄를 많이 졌느냐? 여러분, 바울은요 율법에 흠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한 가지 죄를 졌다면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서 죽이고 예수를 믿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바울은 그게 가장 큰 죄였다라는 거야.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죄가 있었던 게 아니라 그는 스데반이 죽을 때도 죽이지 않고 옆에 옷을 지켰던 사람은 피를 안 묻히려고. 도덕적으로 순결하고 윤리적으로 순결했는데 그는 자신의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 자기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오래 참으셨어. 그래서 그게 긍휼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오래 참을 수 있는 그 은혜를 받아야 돼. 그럼 오래 참은 은혜를 받은 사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따라합시다. 영생의 본보기. 예, 영생의 본보기가 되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말씀했어요. 영생의 본. 그러니까 오늘 자 천주교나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 그들과 우리가 달라야 되는 건 어떤 거냐면 영생의 본보기가 돼야 돼요. 가정에서 남편에게, 내가 일하는 일터에서, 교회에서 영생의 뭐가 돼야 돼요? 본보기가 돼야 돼요. 그럼 영생의 본보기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오래 참을 수 있어야 돼요. 참는 게 영생의 본보기입니다. 두 번째로 말합니다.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고 내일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영광 위에 살아간다고 하는데 뭐예요? 한 번도 좌절을 경험하지 않는 사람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인생의 좌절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그 좌절이 없을까요? 어쩌면 예수를 믿기 때문에 좌절이 더 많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마다 사랑해야 된다고 하는데 사랑이 없는 내 모습, 믿음이 없는 내 모습을 더 많이 좌절을 하는 거예요. 시편 37편은 말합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을 뭐하고 계세요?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누구나 넘어짐의 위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넘어지지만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 것이다.
환경을 바라보면 절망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베드로도 뭐 했어요? 물 위를 주님이 걸어오시는 주님 앞에 만약에 주님 주시거든 나로 명하여 물 위를 걷게 하소서. 그래, 물 위를 걸어와라. 베드로가 걸었을 때 물 위를 걸었어요. 그런데 무엇을 보고 나니까 파도와 바람을 보니까 즉시 빠져갔다 그랬어요. 주님 말씀하시죠. 왜? 두려워하느냐. 인생을 살아가면서 환경을 바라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물 위를 걷는 게 능력이 아니라요, 주님의 손을 잡을 수 있는 게 능력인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일어날 수 있는 것이에요. 주님께 새 힘을 얻고 주님께 구하면 눈물의 골짜기가 변해서 축복의 골짜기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절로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2장 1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함이라. 여러분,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들은 것을 더욱 유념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계시된 말씀이 선포되었지만, 말씀드렸죠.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유념한다라고 하는 것은 굳게 간직해야 됩니다. 오늘 히브리서를 기록한 바울은 무엇을요? 유대교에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성도들에게, 옛 자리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들에게 뭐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까지 들은 것을 유념해야 된다. 굳건히 지켜야 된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인 거예요? 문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어려움이 해결되기 위해서 기도도 하지만, 여러분 진짜 기도해야 될 이유는 뭐예요? 들은 것을 유념하기 위해서. 유념하지 않으면 뭐하니까요? 흘러 떠내려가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은요 금방금방 잃어버립니다. 그게 망각이에요. 금방금방 잃어버리고 망각하는 게 나쁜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망각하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사람이 제정신으로 살 수 없어요. 저도 목사님들하고 같이 교제하고 운동하는데요, 그거 못 잊으면요 제정신을 못 살아. 계속 마음에 생각나. 저 사람이 나한테 무슨 의도로 말한 거지? 왜 저렇게 말한 거지? 아주 예민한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겉보기엔 굉장히 투박해 보이고 목사님이 저거 할 것 같지만 제가 정말 예민해요. 제가 그 기도하지 않으면요 그 예민함 때문에 못 살아. 정말 힘들어. 제가 왜 이렇게 예민해졌냐? 타고날 때도 예민한 게 타고날 때도 있지만 우리 어머니가 예민하셨어요. 예민하게 저를 길렀어요. 중요한 건 하나님 손에 뭐 해야 돼? 붙잡혀야 돼.
그래서 우리가 들은 것을 유념하지 말고 그 떠내려가지 않도록 굳건히 붙잡고, 그것을 가리켜 뭐라 그래요? 3절에는 큰 구원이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받은 구원이 얼마나 큰 것인지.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2장은 말합니다. 16절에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다. 다 누구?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뭐 하시려고? 붙들어 주시려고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원이 얼마나 큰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조건이 있어야 감사한다고요? 그렇죠. 감사해야 조건이 있어야죠. 그러나 우리가 근본적으로 감사해야 될 조건은 무엇 때문에 있는 거예요? 십자가가 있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그 큰 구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은혜에 대한 감사를 회복해야지만, 십자가가 회복돼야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에 능력이 나타나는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해결돼야 능력이 아니라 십자가가 능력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큰 구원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은 천사들을 구원하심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구원하려 하심이다. 바로 누구? 유대교가 아니라 바로 뭐예요? 아브라함의 후손들. 예수님 말씀하셨죠. 야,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야, 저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다. 뭐 한 거예요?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자 14절에 보니까 말하죠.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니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여러분, 함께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혈과 육으로 오신 것은 무엇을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혈과 육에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 높은 자리에서 이 땅에 내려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은요, 높이 올라가는 게 신앙이 아니에요. 낮은 자리로, 함께하는 자리로 뭐 하는 거예요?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헌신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긍휼이 중요합니까? 긍휼을 받아야 헌신하는 거죠. 긍휼이 없이 높아지기 위해 헌신하면 그건 그 사람을 조종하는 거예요. 조종하지 마세요. 조종당하지도 마세요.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그 큰 구원을 우리에게 주신 그분이 우리와 동일한 혈과 육으로 오신 것은 천사들을 구원하심이 아니라 자기 자녀들이 혈과 육을 가졌기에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함께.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이 함께 하신 것은 무엇을 통해 무엇 때문인 거예요? 죽음을 통하여 주님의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뭐하시고 멸하시고. 우리 예수님이 오신 이 땅에 혈과 육을 가지고 오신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가 혈과 육을 가져서 죽음의 세력 앞에 붙잡혀서 고통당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뭐 하시려고? 15절에 모든 자들을 모아주려 하심이라, 놓아주려 하심이라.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요? 맞죠. 먹지 못하면 죽지요. 지금 일본이 쌀값이 엄청 올랐는데 우리나라도 쌀값이 지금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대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앞으로 대한민국이 공깃밥 한 그릇에 5,000원이 되는 시대가 올 거래. 쌀값이 엄청 올라. 그러니까 엄청 오르니까 사람들이 또 뭐 할까요? 두려운 거야. 죽음의 세력이 붙잡고 있는 거야. 죽음의 세력이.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야. 그러면 죽음의 세력을 붙잡혀 있으니까 죽음의 종이 되어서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예요? 우리를 돕고 계시는 우리 주님과 함께 하심을 믿고 달려가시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음의 세력 앞에 붙잡혀 있는 우리들을 놓아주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함께 하시고 멸하시고 놓아주시려고 찾아오셨고, 자, 또한 16절 하반절에 뭐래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뭐하려 하심이라? 붙들어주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붙잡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예수님이 붙잡아 주시려고 뭐 하셨다는 거야? 이 땅에 무엇을 가지고 오셨다는 거야? 혈과 육을, 육체를 가지고 오셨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근본적으로 감사해야 될 조건은 그 온 인류를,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와 같은 모습을 가지려고 나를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놓아주시고 나를 죽음으로부터 놓아주시고 붙잡아 주려고 오셨다는 그것만 기억하면 우리는 감격해야 돼. 그거에 예민해야 돼. 그거에. 다른 것에 예민할 것이 아니야. 또한 자, 17절 하반절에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백성의 죄를 뭐하려 하심이라? 속량하려 하심이라. 우리 주님이, 자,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이유가 뭐 때문일까요? 더 이상 제사를 못 드리게 하는 거예요. 유대교 회당 안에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이 느껴지는 거야. 뭐야? 다시 양을 잡아야 될 것 같이 느껴지는 거야. 그런데 그 대제사장은 속량할 수 없다. 근데 우리 예수님 뭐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육체를 가지고 오셔서 우리와 같은 모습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자비하셔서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들의 너와 우리 모두의 죄를 뭐하려 하심이라? 속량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죄를 속량할 수가 없는 자지요. 이단의 교주들도 뭐해? 속량할 수 없어. 그런데 그들은 뭐해? 속량할 것처럼 조정을 한다고. 니들 이렇게 열심히 해야 돼? 이렇게 안 하면 니네 안 돼? 당신 이렇게 힘든 건 이렇게 안 해서 그런 거야. 속지 마세요. 대제사장이 속량하여 주심이라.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서 속량하신다는 거예요. 더 이상 죄에 사무쳐서 죄에 묶여서 죄의 종으로 사망의 자리에 선 자가 아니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18절 읽고 마칠까요? 시작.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아멘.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이래야 된다고요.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예배를 등한히 해야 된다고요. 아유, 아닙니다. 그분이 시험을 당하 고난을 당하신 것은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뭐 하실 수 있다? 도우실 수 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몸을 가지고 오신 것은, 우리에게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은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이라는. 주님도 고난을 당하신 것은 우리를 돕기 위해 고난 당하셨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도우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를 기록한 히브리서의 저자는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들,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들에게, 야, 너희가 귀로 들은 그 말씀을 굳게 붙잡어 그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지 말어. 그분은 우리와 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혈과 육의 몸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셨고 마귀를 멸하시고 죽음의 고통에서 죽음의 두려움 앞에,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 우리를 놓아주려 하시고 우리를 굳건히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속량하여 주시고 우리를 도우신다고 약속하셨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 이게 지금 설교예요. 편지. 그러니까 이 편지를 바라본, 읽어본 그 성도들은 마음이 어땠을까요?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 기쁘지 않았을까요? 그래, 다시 한번 내가 주님 붙잡고 가야 되겠다. 내가 옛 유대교로 돌아가지 말아야 되겠구나. 우리로 말하면 뭐야? 그래, 다시 옛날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래, 물고기나 잡으러 가야 되겠다. 제자들처럼. 그게 아니라고요. 성령의 음성으로 들었을 때 이들은 뭐 한 거예요? 담대히 그 시대를 살아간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아침에 이 시대가 쌀값이 오르고 경기가 어렵고 소리가 다 들리고 그 수많은 소리가 들려오지만 우리 주님도 고난을 당하셨기에 내가 능히 이길 수 있음을 믿고 담대히 담대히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굳건히 붙잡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가 왜 있는 걸까요? 흘러 떠내려가지 말라고. 나 혼자 있으면 뭐예요? 떠내려가는 거예요. 한송이 집사님도 혼자 있으면 더 떠내려갈 거야. 그런데 교회에 나오고 주님과 함께하면 결코 뭐하지 않아요? 떠내려가지 않아요. 그래서 셀 모임이 중요한 거예요. 셀 모임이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침에 또 다른 성도들에게 흘러 떠내려갔던 성도들을 붙잡고 집사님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권사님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해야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그 큰 구원을 우리 등한히 여기지 맙시다. 소중히 여기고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주님 앞에 붙잡혀서 속량됐음을, 우리의 죄가 속량되었음을 믿고 나아갑시다. 기도하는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